맛있다.
아, 집에서 맨날 먹으니까 살만 찌는 것 같아.
집에서 운동해?
하고 있잖아.
응?
<laughs> 하고 있잖아. 아, 진짜 맛있는데 살찌는 맛이다. 완전.
우리 집 회사들은 아무도 안 그런 소리 하는데 나는 <laughs> 제가 그냥 니나 내나 그런 소리도 안 하고 먹는데. 원래 저런 거 여자들이 그렇게 하는 소리 아니야? 얘 운동하는 거 봤지 집에서? 집에서 저 정도면 쟤는 거기서는 완전 빡세게 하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 운동을
헬스장이 더 심해.
왜 헬스장에서 그래?
헬스 더 심한데?
사람들 안 쳐다봐?
사람 자꾸 쳐다봐.
그러니까 멋있는 게 아니고.
근데 멋있나 봐. <laughs> 나는 그냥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건데 자꾸 보더라고.
응. 아니 너무 부담스럽게 운동을 하니까 그지?
그렇게 해야 집중이잖아.
공부를 그렇게 했으면.
공부를 그렇게 했었어.
했었어?
아, 저 헬스장 너무 가고 싶어. 살이 피폐해진 것 같아.
운동 안 하지, 일 안 하지, 집에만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막 인터넷에서 그거 하잖아.
응.
창원, 맞아.
청원하는 거. 잘 몇 개 먹었어?
나? 하나.
응. 하나 먹었어?
난 식단 관리하기 때문에.
얼마나
<laughs> 나 하나 먹었어.
내가 먹었다니.
<laughs> 네 개야. 네 개 먹지도 못해. 그럼 살쪄. 그리고 이거 영상 삭제할 때 누나가 보면 볼 때 진짜 삭제해야 돼. 이거 뭘 옮겨놓은지 말 안 해놓고 다 삭제해놓고서는 삭제했더니 왜 삭제하냐고 그러고 뭐 화내고 그러는 거는 난 어떡해. 막 욕하고 귀에다 대고.
너희 거짓말이 진실머리가 났네.
오.
저 커피 올라가. 이거 치운대.
아, 저 불편한 저기를 <laughs> 진짜 앉겠다고 진짜 세상 불편하게 앉았네.
저거 아니야. 밥맛 없을 때. 그게 아니야.
<laughs> 귀여워.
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 모든 숫자엔 빨갛게 늦게까지 하고픈 거 하고 다 잤다고 느낄 때쯤
누나
일어나다 괜찮다고 꼭 안아주는 아무랑도 약속 없는 토요일 같은 너. 월화수목금 세면 또 숨이 차 재미없는 광고 같아.
뭔
조별과제 나 어장관리 그런 거 같은 애들 사이 갑자기 붕 뜬 금요일 오후 다음 토요일을 닮은
이것도 10,000원.
삐리 삐리.
네가 빨갛게 떠올라 늘 거기 있어줘 다음 주 토요일처럼.
집 밖에 나가질 않으니까 맨날 옷 정리하고 당근마켓 팔고.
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
<laughs> 재테크지, 재테크.
모든 숫자엔 빨갛게 늦게까지 하고픈 거 하고
이마트 가서 장보고. 이거는 메이커거든요. 이것도 그냥 10,000원에 팔았는데 이것도 한 번도 안 입은 거여서.
숨을 고르고 일어나다 괜찮다고 꽉 안아주는 아무랑도 약속 없는.
누나가 야밤에 치킨이 먹고 싶다 해서 온 가족이 총출동 중입니다. 이거 가져가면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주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경유로 넣으시나요?
네.
경유요. 신용카드 쓰시나요? 가득 넣으시나요? 일시불로 해드릴까요?
일시불요.
일시불이요. 제가 주유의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넣지 않습니까? 주머니에 넣어서 너무 이거를 여기 보십시오. 여기. 이거를 너무 다 당기면 안 됩니다. 그러면 너무 속도가 빠르게 그러면 안 됩니다.
됐어? 따뜻해?
깊어져가요. 그댈 향한 나의 마음이 어떻게 표현해야 전해질까요? 가까이 와요. 그대만으로 가득 채운 나의 마음 알게 될 거예요. 난 그대 하나만 있으면 돼요. 눈 감으면 그대만 보여요. 그대뿐이죠. 운명 같은 한 사람, 나의 맘 오직 그대네요. 언제 어디서든 내가 그댈
어때?
맛있다.
지켜줄게요.
누가 만든 거야?
내 머릿속엔 온통 그대 하나뿐이기에 더
<laughs> 진짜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이상 눈물 흘리지 마요. 내 어깨 기대요. 그대 옆에는 항상 내가 있어. 사랑해 언제까지나. 난 이제 그대 없인 안 돼요. 그대 없는 삶은 의미 없죠. 넌.